저기요, 당신! 내 남편하고 무슨 짓 한 거예요? 내가 이대로 가만히 있을 것 같아요? 네? 저 죄송하지만 누구시죠? 당신이 지금 사귀고 있는 남자 박동호라는 사람 맞죠? 나 그 사람 아내예요. 네? 박동호 씨? 그래요. 당신이 내 남편하고 바람 피우고 있다는 거 전부 다 알고 있어요. 바람을 피워요? 아니, 갑자기 그런 말씀을. 남의 남편 빼앗아 놓고 그렇게 시치미 떼면 누가 모를 줄 알아요? 시치미 떼는 게 아니라 지금 그쪽에 무슨 말씀 하시는 건지 정말 몰라서 그래요. 정말 머리 나쁜 여자네. 다시 한번 말하겠는데 당신이 지금 사귀고 있는 박동호라는 남자가 바로 내 남편이라고요. 못 믿겠으면 동호 씨한테 바로 물어보지 그래요? 지금 나한테 들켜서 안절부절 못하고 있을 테니까 아마 물어보면 바로 솔직하게 말할 거예요. 아, 네. 안 그래도 지금 동호 씨한테서 연락이 왔네요. 그래요? 뭐라고 하던가요? 역시 내 말대로 아내한테 들켰다고 하죠? 네, 그렇네요. 당신이 무슨 짓을 한 건지 이제 알겠어요? 하지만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요. 가족 있는 사람 유혹해서 만났으면서 이제 와서 무슨 오해? 내 남편하고 바람 피운 값은 톡톡히 받아낼 거니까 그렇게 알아요. 바람 피운 값이라뇨? 아니, 애초에 저는 박동호 씨랑 사귄 적이 없어요. 뭐라고요? 그런 진부한 변명이 나한테 통할 것 같아요? 차라리 좀 더 그럴싸한 변명거리를 만들지 그래요? 최근에 연락하기 시작해서 몇 번 만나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도 저희 둘이서 사귀자고 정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 하지만 서로 연락처 주고받았잖아요. 둘이서 대화한 것도 전부 다 봤는데 뭐가 안 사귄다는 거야? 두 사람이 사귀는 건 이미 다 들켰으니까 발뺌하려고 하지 말아요. 그건 그냥 약속 장소나 만날 시간 물어보려고 연락한 거였고 정말 몇 번 만나서 식사한 게 전부예요. 그리고 저는 동호 씨가 결혼했다는 것도 전혀 몰랐고요. 몰랐다는 걸로 해결되면 경찰이 왜 있겠어요? 아무튼 각오해 두시는 게 좋을 거예요. 당신 고소해서 위자료 잔뜩 뜯어낼 테니까. 뭐라고요? 고소하겠다고요? 내 남편하고 바람 피웠으니까 당연히 고소해야죠. 남의 남자랑 불륜 저지르면 그만큼 위험이 따른다는 거 잘 알면서 왜 그래요? 이게 왜 불륜이에요? 애초에 동호 씨하고 사귄 적도 없고 동호 씨가 결혼한 것도 전혀 모르고 있었는데. 그걸 어떻게 증명할 건데요? 남편하고 대화한 것만 보면 영락없이 다정한 연인 사이던데. 저하고 동호 씨 소개팅 어플에서 처음 만났어요. 처음 만나서 대화하는 거니까 당연히 어느 정도 호감은 있었겠죠. 그리고 애초에 소개팅 어플은 다들 결혼할 사람 찾으려고 가입하는 건데 그 속에 기혼자가 미혼인 척하고 가입해버리면 그 사람이 결혼했는지 어떻게 알아요? 아, 몰라요. 그런 이야기 모르겠고 일단 돈부터 준비해 놓으세요. 당신 내 남편하고 바람 피웠어요. 알아요?
그 대가는 톡톡히 치러야 될 거예요. 이렇게 말하는 내 기분도 좀 생각해봐요. 그렇게 말씀하셔도 동호 씨가 몰래 소개팅 어플에 가입해서 미혼인 척하고 저한테 접근했기 때문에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연락 주고받았을 뿐이에요. 이 이상 저한테 무슨 말씀하셔도 저는 아무것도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 결혼한 내 남편하고 지금까지 잘 사귀어놓고 뭐가 그렇게 말이 많아요? 더 이상 변명하지 말아요. 남편도 이미 다 자백했으니까. 잔말 말고 당신도 바람 피운 거 인정해요. 자백했다고요? 저희들이 사귀는 사이였고 그쪽 몰래 바람 피우고 있었다고 동호 씨가 그렇게 말했다고요? 그래요. 당신하고 바람 피운 거 이미 다 인정했으니까 고소당하기 싫으면 피해 보상금 내놓으세요. 피해 보상금이요? 그래요. 내 정신적 피해 보상금 못 내겠으면 바로 고소해버릴 테니까. 고소요? 네, 고소할 거예요. 바람 피운 거 들켰으면서 돈도 안 주고 그냥 내빼라고 했잖아요. 그럼 당연히 고소해야지. 아, 잠깐 진정하세요. 저는 동호 씨하고 바람 피운 적도 없고 동호 씨가 결혼했다는 것도 몰랐었고 아까 설명드렸잖아요. 시끄러워요. 고소당해서 재판까지 가고 싶지 않으면 지금 당장 돈 내놓으세요. 이거 협박인가요? 뭐? 협박? 이게 무슨 협박이에요? 네, 저 협박해서 돈 주게 만들려고 하는 거잖아요, 지금. 저는 당연히 받을 권리가 있으니까 당신한테 달라고 주장하는 것뿐이에요. 저도 제 당연한 권리를 주장하고 있는 것뿐이에요. 애초에 저하고 동호 씨가 불륜 관계라는 걸 어떻게 알고 판단하신 거죠? 그야 대화 기록 보면 바로 알잖아요. 어떤 내용이었는데요? 언제 어디서 만나자던가 그런 내용 보면 뻔하잖아요. 그냥 평범하게 약속 잡는 내용이었잖아요. 아, 진짜 시끄럽네. 진짜 피해 보상금 안 줄 거예요? 고소당해도 괜찮다는 거죠? 나 지금 진심이거든요? 진심으로 어떻게 하실 건데요? 남편하고 바람 피운 여자를 내가 이대로 그냥 둘 것 같아? 어림도 없지. 돈 제대로 받을 때까지 끝까지 쫓아다닐 거야. 얼른 돈 내놔. 그렇지 않으면 당신 회사에도 바람 피웠다고 다 말해버릴 거야. 이건 누가 뭐래도 완전히 협박하는 말투네요. 아유, 됐고 돈이나 내놔. 고소당하고 싶어? 그렇게 고소하고 싶으시면 마음대로 해보세요. 뭐? 그런 태도로 나와도 되겠어? 동호 씨한테 들으니까 회사도 좋은데 다니는 것 같은데 이대로 잘려도 괜찮다는 거야? 피해 보상금만 주면 그것만 받고 합의해주려고 했는데. 아, 이거 혹시 동호 씨도 한패인가요? 뭐? 그게 무슨 말이야? 한패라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동호 씨하고 같이 짜고서 저한테 돈 받으려는 거 아닌가요? 뭐라고? 동호 씨가 소개팅 어플에 가입해서 거기에서 만난 여자하고 잘 되어갈 때 바람 피웠다고 협박해서 피해 보상금 청구하는 뭐 그런 수법인가요? 그럴 리가 없잖아요. 동호 씨가 멋대로 바람 피운 거지. 난 남편도 용서 못하지만 당신도 용서 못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아까 저한테 하신 말씀은 협박으로 알고 이대로 바로 경찰에 가서 신고할게요.
뭐라고요? 내가 돈 받고 합의해주겠다는데 갑자기 무슨 경찰이에요? 아, 그 합의해주겠다는 내용이 좀 이해가 안 돼서요. 그리고 어차피 이거 사기잖아요? 피해 보상금 노리고서 소개팅 어플 이용해서 접근하는 수법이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아까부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아요. 돈만 주면 합의할 거고 지금이라면 피해 보상금도 조금 깎아줄 테니까 이쯤에서 적당히 합의해요. 아니요. 저는 바람 안 피웠고 동호 씨는 애초에 사귀는 사이도 아니었기 때문에 합의할 생각도 그럴 일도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갑자기 저한테 연락하셔서 협박하시는 건 솔직히 많이 무섭거든요. 그래서 경찰에 가서 피해자 신고하려고요. 뭐? 피해자 신고? 아니 아까부터 왜 일을 키우는 건데요? 그렇게 되면 당신도 무사할 줄 알아요? 하루아침에 회사에서 잘리고 싶어요? 이런 일로 제가 회사에서 잘릴 일은 아마 없을 거고요. 처음부터 제 잘못은 하나도 없거든요. 도대체 뭘 믿고 그렇게 세게 나오는 건데요? 당신들이 사기 행위를 벌이고 있다고 확신하고 있어서요. 뭐라고요? 사기 아니라고 몇 번이나 말해요? 동호 씨 처음에 만났을 때부터 좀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제가 계속 거절했는데도 언제나 필요 이상으로 끈질기게 연락했고 실제로 만났을 때도 계속 억지로 저하고 사진 찍으려고 했어요. 나중에 톡으로 연락할 때도 제가 굉장히 차갑게 대했는데도 불구하고 언제나 필사적으로 연락하던 게 지금 생각해보니까 불륜처럼 보이게 위장하려고 필사적이었던 것 같네요. <laughs> 지금 무슨 말 하는 건지 하나도 모르겠네. 적당히 하세요. 남편이 다른 여자하고 바람난 내 심정을 당신이 알기나 해요? 저는 잘 모르겠지만 적어도 저하고는 불륜 사이가 아니니까 안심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시끄러워. 빨리 돈이나 내놔. 당신한테 돈만 받으면 이번 일은 이걸로 눈 감아주겠어. 내일 동호 씨 보낼 테니까 백만 원 준비해놔. 고소당해서 보상금 주는 것보단 이쪽이 더 싸게 먹힐걸? 백만 원 줄 생각 없고요. 저는 지금 경찰서로 가고 있으니까 더 이상 저한테 협박하셔도 소용없어요. 아니 경찰서에는 왜 가는데? 나는 내 권리를 주장했을 뿐이라고. 그 권리가 뭔데요? 그건 당신이 바람 피웠잖아. 그래서 피해 보상금 요구한 게 그렇게 나쁜 짓이야? 이게 뭐가 협박이야? 바람 피운 여자한테 피해 보상금 달라는 게 그렇게 잘못이야? 좀 더 확실한 증거가 있었으면 증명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요. 만에 하나 제가 동호 씨하고 진짜 불륜 관계였다고 해도 이미 동호 씨가 소개팅 어플에 가입한 사실 자체가 저한테 미혼이라고 속이고 접근하려고 했다는 확실한 증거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피해 보상금이나 위자료를 그쪽한테 줄 이유는 전혀 없죠. 뭐? 그렇게 되는 거야? 네, 그래요. 그럼 저는 이제 피해자 신고서 제출할 거니까 그쪽에서는 마음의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이, 잠깐만 기다려요. 미안해요. 당신이 피해 보상금 줄 필요가 없다는 건 확실히 알겠어요. 네? 동호 씨도 많이 반성하고 있고 이번만은 용서하고 없던 일로 해줄게요. 아니요. 그러지 않으셔도 돼요. 나머지는 경찰서 오셔서 설명해 주세요. <laughs> 아니, 무슨 말 하는 거예요? 내가 먼저 고개 숙이면서 없던 일로 해주겠다고 했으니까 그쪽도 어른스럽게 나오라고요. 이 대화 내용도 일단 협박했다는 증거니까 경찰서에 가서 전부 다 보여줄 거예요. 물론 대화 내용도 다 저장했고요. 아, 안 돼요. 그러지 마요. 알았어요. 내가 다 잘못했어요. 돈은 안 줘도 되니까 이 일은 이걸로 끝내요. 싫은데요? 이제 와서 무슨 말씀이세요? 이 정도 사기 혐의라면 충분히 피해 신고서 제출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까지 일 크게 만들지 말라고 했잖아요. 이렇게까지 저를 말리시는 걸 보면 분명히 전에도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 협박해서 돈 받아낸 적이 있는 것 같네요. 어, 그런 적 없어요. 소개팅 어플에서 미혼인 척하면서 악용하지 말아달라고 동호 씨한테 전해주세요. 기다려봐요. 동호 씨한테는 제가 잘 말해놓을게요. 동호 씨가 한 일 저는 전혀 모르는 일이에요. 그나마 박동호라는 이름이 본명이라서 경찰에 신고하기는 편하네요. 어플에 등록된 사진도 있으니까 개인정보도 바로 알 수 있을 것 같고. 어, 어, 정말 죄송합니다. 앞으로 이런 짓 안 할 테니까 경찰에는 신고하지 말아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어, 고의로 그런 건 아니에요. 고의가 아닌데 사기를 치다니 그건 그거 나름대로 무섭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뭐 이제 와서 사과하셔도 신고는 할 거고요. 사람 협박해서 돈 뜯어내려고 했으니까 끝까지 책임을 지셔야죠. 부부끼리 사이좋게 책임져 주세요. 저는 그날 바로 경찰서를 찾아갔고 협박받은 일을 설명하고 피해자 신고서를 제출했습니다. 경찰에서 조사한 결과 박동호 씨와 그의 아내는 저 말고도 다른 여성들한테도 비슷한 내용으로 연락을 했고 실제로 피해를 입은 여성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저는 피해자 신고를 취소할 생각이 전혀 없었고 며칠 후 두 사람은 경찰서에 불려와서 조사를 받았다고 합니다. 결국 그 부부가 어플 사기로 벌어들인 돈은 피해자 보상금과 보석금 등으로 전부 없어졌다고 하네요. 역시 나쁜 짓으로 번 돈은 금방 잃게 마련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